네, 반갑습니다. 청년일단 박준성입니다. 어, 제가 오늘 작성한 일기는 감상 일기를 작성했습니다. 어, 지인 톡방에서 마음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서로의 지혜를 주고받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는데 친구 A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데 누군가에게 부족한 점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그게 정말로 부족한 것인지 의문이 든다며 삶의 정답이 따로 없기에 각자의 모든 생각이 다 맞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를 했다. 친구 A는 진지한 얘기, 이야기를 할 때면 주제를 흐리는 농담을 할 때가 있어 불만이 있었던 상태라 그런 말을 한 친구에게 남이 부족한 점을 이야기해주면 오히려 고마워해야 하는 것 아닌가? 저 말은 당연한 말인데 왜 의문을 갖지? 공부 수준이 나, 낮은 사람이네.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일어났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기분 나빠할 거라고 생각했던 친구 B가 오히려 다시 한번 친구 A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줬다. 각자의 출발점과 목적지가 다 다르다. 전주에서 서, 아, 서울에서 전주 가는 사람, 강릉에서 부산 가는 사람, 태안에서 인천 가는 사람. 그러니 자신에게 이롭다 생각하면 좋은 것이고 이롭지 않다고 생각하면 뒤돌아서면 그만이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군맹평상, 어, 맹인들이 코끼리를 만지고 각자 평가를 한다는 뜻에 관련된 일화를 얘기해줬다. 어, 이제는 내게 당연하게 된 것이 남에게는 당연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감정만 앞세운 것이 부끄러웠다. 친구 B의 말에서 친구를 생각하는 따뜻함과 한 번 더 법을 전하려는 지혜가, 지혜와 은혜가 느껴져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 도학에 관심이 없거나 원불교 교리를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법에 대한 교리를 전, 이야기한, 어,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이었는데 친구의 B의 모습이 귀감이 되어주는 것 같다. 앞으로도 많은 인연을 만나며 비슷한 상황을 겪게 될 텐데 어, 어떻게 해야 서로에게 은혜가 되고 조금이라도 법이 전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다. 네, 이렇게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